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믿음과 희망 그리고 사랑으로. 테이아르 드 사르댕 신부님께서는 세계 위에서 드리는 미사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온 땅덩이를 제단으로 삼고 그 위에 세상의 온갖 노동과 수고를 당신께 봉헌하겠습니다. 자신을 활짝 열어놓고 기다리는 영혼의 깊은 속, 그것이 저의 성반이고 성작입니다. 새날을 맞이하라고 주님, 저는 지금 저를 먹여 길러주고 또 저의 삶을 풍요롭게 하도록 저에게 주신 사람들 하나하나를 보며 기억합니다. 그 다음으로 가족들, 제가 알지 못하지만 저의 가까이에서 저를 도와주는 사람들, 오는 사람들과 가는 사람들, 진리를 향하여 함께 가는 사람들, 혹 실수가 있더라도 함께 기억합니다. 주님, 지금 모든 살아있는 것들 위에 다시 한번 말씀해 주소서. 이는 내 몸이다. 또 죽어가는 모든 것들 위에 명령하소서. 이것은 내 피이다. 비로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자명하게 밝혀집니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내가 바라보는 것은 희생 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이 말씀은 저희를 가엾이 여기시고 바라보시는 예수님께서 지니신 한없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길을 가시다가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오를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마태오는 세관에 앉아있다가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집에 식탁에 앉게 되셨는데 많은 세리와 죄인들도 와서 예수님과 제자들과 자리를 함께 하셨습니다. 그것을 본 바리사이들이 그분의 제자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당신네 스승은 어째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는 것이오? 예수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마태오는 죄인인 자기들 때문에 모욕과 멸시를 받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한없는 사랑에 감동하여 예수님을 섬기고 따르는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마태오는 예수님의 사랑으로 변화되어 예수님을 닮아갑니다. 그래서 마태오의 일터는 민족들의 피땀을 짜내어 돈을 받는 세관이 아니라 아픈 상처를 싸매주는 병자의 집이 되었습니다. 이제 마태오는 한 푼이라도 더 받아내려고 꼼꼼하게 따지고 기록했던 펜과 손은 주 예수님의 행적 하나하나를 자세히 기록하는 손이 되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주 예수님께서 이런 한없는 사랑을 오늘 축일 맞이하신 성 마태오 사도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카라바조라는 화가가 그린 성 마태오의 순교라는 그림이 로마 콜라렐리의 소성당에 걸려 있다고 합니다. 성 마태오가 에티오피아 왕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다가 바닥에 내팽개쳐져 목베임을 당했습니다. 그림에는 그 순간 천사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흔들었던 종려나무 가지를 마태오의 손에 주고 있습니다. 성 마태오 사도가 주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귀하고 복된 삶으로 마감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사 성지에 참례하는 이유는 바로 하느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받고 쉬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미사 성지 안에서 당신께 충실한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미사 성지에 참례하러 가는 길은 하느님의 한없는 사랑을 받고 쉬는 자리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사 성지에 참례하고 성전을 나올 때 예수님의 가엾이 여기시는 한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마치 고우님들 자신이 착한 사마리아인이 되어 자비를 베푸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우님들이 생애 마지막 순간에 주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귀하고 복된 삶으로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자비를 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는 주님의 한없는 사랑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저희를 가엾이 여기시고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한없는 사랑의 마음으로 미사 성제에 참례하여 고우님들은 믿음을 넓히고 희망을 높여 선한 사마리아인의 사랑의 삶을 살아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